불량주차장. 너처럼 그림자를 좋아하는 녀석도 없을 거야. 한 대문밖에 가질 수 없는 것은 나와 비슷하구나. 꽁초들이며 버려진 쓰레기들이 너를 비행소년 정도로 보이게 하겠지만 막다른 골목에선 그거라도 안아보고 싶겠지. 불빛들은 언제나 몰려다니는 팽어리라 너는 늘 멍이 들어있을 거야. 멍이 들어있는 <laughs> 빗금일 거야. 누군가 경고문을 붙여도 볼 테지만 그건 익명이 보장되지 않는 실태조사 같은 것. 네 그 흰 선 안에 이름 하나 적어내지 못하는 이유겠지. 결국 너나 나나 매일 빼앗기는 자리. 너의 결석을 이해한다. 운동장에서 뛰던 앞번호 아이는 무릎이 빨갰고 계단을 오르면서도 자주 뒤를 돌아봤어. 책가방도 신발 주머니도 다 뺏겨버리고 길처럼 누워버려야 끝이 나던 하루. 나는 간다. 네 불우한 이야기를 다 태우지 못해 네 편이 되어줄 수가 없다. 뛰어내리지도 못하는 몸이니 잘 웅크려 있길. 길고양이처럼 발자국을 감춘 네 친구들이 골목을 긋느라 시끄럽다.